제가 창으로 갈아탔는데 무공 세팅에 대해서 좀 뭐 제 생각을 어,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무공이 지금 제가 잘못 알고 있었는데 이게 패시브 적용이 이게 맞더라고요. 내가 이거를 두 번 클릭하면 이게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흰색 효과가 이렇게 나오죠. 이 적용만 되더라고요. 제가 지난번에 했던 건 좀 버그였던 것 같습니다. 창으로 해보니까 확실하게 요거 딱 내가 적용한 것만 효과가 나오더라고요. 아, 저는 일단 이렇게 스킬을 초반 네 개를 설정했고요. 이 두 개는 아마 피브이피 쪽에서 좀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팅을 나중에 이 번에다가 피브이피 세팅을 할 것 같고, 사냥 세팅은 요렇게 네 개를 찍고, 일단 저는 요거 십 레벨 찍었거든요. 요게 우선순위가 가장 높다고 생각됩니다. 십 레벨로 해가지고 공격 증가율이 무려 이십 퍼센트거든요. 굉장히 높고, 재사용 시간이 십팔 초인데 십 초 동안 적용되기 때문에 거의 반 동안 공격력 증가율이 이십 퍼센트. 생각해보면 한 내가 공격력 증가율이 십일 퍼센트 매번 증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이 원, 다수 공격을 하는 게 또 좋잖아요. 그래서 파업강과 탈명, 어, 삼절 연환 이렇게 쓰고 있다라고 알려드리면서, 그 다음에 광살극과 삼절 연환에는 패시브 삼 번, 이 번 찍어줬습니다. 삼 번 요거 같은 경우에 치명타, 어, 데미지가 늘어나는 거죠. 치명타율이 무려 십이 퍼센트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저 지금 삼 레벨인데 좋은 것 같고요. 삼절 연환 같은 경우에는 방어 증가율 요게 꽤 큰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피브이피 할 때는 요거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사냥에서는 요게 좋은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는 요거. 요거는 뭐 그냥 뭐 셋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나마도 회피율이 이제 감소된다. 제가 지금 세팅 자체가 명중에 그렇게 투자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빗나감이 가끔 뜨는데 요 스킬이 뜰 때마다 상대의 회피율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명중이 잘 떠서 빗나감이 잘 뜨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, 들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하고 있다. 일단 좀 그 포인트 투자 같은 경우에 요거 일단 몰빵을 하신 다음에 남는 포인트는 요거 두 개를 나눠 가는 게 좋지 않을까. 내가 사냥하는 데 있어서 좀 이제 버겁다 하면은 요거 찍어가지고 방어 증가율을 좀 높이는 식으로 가는 거고, 아니면 딜량을 좀 높이는 방식으로 가는 건데, 공룡 무공, 무공도 있잖아요. 혈청공으로 저는 가고 있습니다. 일단 원거리고 다수이기 때문에 요거를 찍어줬고, 일단 포인트 투자는 하지 않았습니다. 패시브는 뭐 셋 중 아무거나 어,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. 공룡 버프 같은 경우 삼재기공, 요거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늘려주는데요. 요거 일 번 패시브 좀 찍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삼재기공과 요거 강살극의, 아, 삼절 연환에 지금 같이 포인트를 나눠서 찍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이 창 사냥용 트리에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번에 패치로 인해서 창이 되게 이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사냥이 되게 좋아졌거든요. 또 한번 이제 뭐 도나 검 하고 계신다면 바꿔서 찍는 게 좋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천을 어, 드려봅니다.